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하면은, 이번에 사실 여러 가지 패치가 있었죠. 그 메이플 스토리에서 굉장히 큰 수를 내놨는데, 잠재 능력을 메소로 바꿀 수 있게 대신에 캐시 큐브를 삭제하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냥 메소 하루 획득량을 제한하는 패치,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리부트의 이 다섯 배 매획량을 너프하는 패치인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리부트에 관련된 얘기들이 요즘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미리 알아두셔야 될 거는, 저는 이제 또 되게 겁쟁이기 때문에 제 의견을 여러분들에게 말하지는 않을 거고요. 뭐 언제나 항상 그랬지만은, 그리고 이제 저는 리부트를 이제 막 시작하려는 이제 입장이어서 이제 이백육십 찍고 막 그래가지고 뭐 본격적으로 하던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은 사실 아닌 것 같고, 오늘 얘기할 부분들은 모두 이제 여러분들 실제로 플레이하시는 여러분들의 입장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것을 읽기만 한다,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유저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죠. 슉슉. 제가 이제 디스코드 토론 탭에다가 본인들의 생각을 일단 적어달라고 했는데, 일단은 첫 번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닉네임이 좀 나오긴 하는데요. 리부트고 본섭이고 유저 인식이 제일 문제 같다. 그놈의 상대적 박탈감이 뭐라고 이렇게까지 상대를 헐뜯는지 모르겠다. 그것만 해결하면 될 것 같음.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해서 내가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를 조금 물어보고 싶긴 해. 솔직히 리부트를 건들지 않았으면 했는데 굳이 패치하고 싶었으면 다섯 배를 냅두던가 큐브 값을 냅두던가 둘 중 하나는 좀 철회를 했으면 좋겠다. 뭐 이제 지금까지에 비해서 확실히 난이도가 올라가긴 할 테니까요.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본리 갈등 구조보단 제일 근본적인 문제인 게 운영진들이 되돌릴 수 없는 임의 판단인데 왜 서로 물어뜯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된다. 운영진들과 간담회나 다른 방식을 통해서 그들과 이야기하는 게 최우선인데 본리 구도로 가고 이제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본리 문제는 지금 큰 문제가 아니다. 일단 운영진들과의 상담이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인가요? 어, 뭐 그렇겠죠. 자, 리부트 너프가 필요 없다는 소리는 그냥 밥그릇 지키고 싶다 이 표현일 뿐이다. 큐브 같은 개선과 갈라치기 운영을 통해서 살아남는 방법. 그러니까는 결국은 이거는 메이플 스토리가 살아남기 위해서 필연적인 부분이라는 건가요? 약간 타노스 같은 건가? 어쨌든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읽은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섭 유저입니다. 개인적으로 리부트 너프할 때 운영자가 정확한 지표를 제시해서 리부트와 본섭 간의 성장 차이가 얼마만큼 벌어지는지를 알려주고 자료를 토대로 그런 이유를 충분히 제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운영자가 소통을 통해 진행하겠다고 하면서 리부트 너프에 관해서는 아무런 소통을 하지 않는 건 리부트 유저들이 불합리하다고 생각할 만해요. 어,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를 하지 않기로 했지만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납득이 되는 것 같기도 하죠. 만약에 실제로 지표를 봤는데 리부트가 뭐 과도하다 이런 게 이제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실제로 지표를 봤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지 않다라는 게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어 이거는 부당한 너프였다 뭐 이렇게 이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성장에 관련된 지표를 충분히 보여줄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죠? 뭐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패치 도입도 안 되는데 화내고 접는다 그러고 자기 편 안 들어준다고 싫어요 테러하고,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지만은 저도 이제 이번에 리부트 이백육십을 찍으면서 한번 이제 제대로 해보려고 했는데 칠월까지 해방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좀 고민 중인 부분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패치 나오면 결정하려고요. 지금 이 얘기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패치 테섭조차 등장하지 않긴 했다. 그러니까 일단은 좀 <laughs> 기다려봐야 될 것 같긴 한데요. 그 전에 테섭이 나오기 전에 의견을 표출을 해야지 테섭이 또 이제 변화돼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긴 해요. 뭐 근데 그 또한 맞는 부분이라서 내가 뭐라 할 얘기는 없는데, 자 어쨌든 간에 뭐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뭐 어디 가가지고 유튜버들하고 막 싸우고 가서 싫어요 테러하고 게시판에 고로시하고 이런 거는 별로 이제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라고 소신 발언했어요. 별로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메이플스토리 유튜버들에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뭐 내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뭐 큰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은 결국은 비율이니까 좋아요 많이 눌리면은 싫어요 누르는 거 아무 의미 없어집니다, 사실상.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좋아요를 그냥 볼 때마다 좀 눌러주시면 좋겠고, 슉슉. 자, 그 다음에 오퍼 패치부터 시작해서 패치를 보면 리부트를 완전히 죽이는 패치는 아니었고 천천히 유의 빠지게 할 생각이었다. 일단 매획 다섯 배 삭제는 리부트를 죽이는 게 맞고 댐퍼 시절보다 뉴비한테는 구리다고 생각한다. 생제를 선제적으로 풀겠다고 한 거고, 본섭과 리부트 결국 본섭을 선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언젠간 벌어졌어야 할 일이라고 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군요. 근데 또 여기에서 아 계속 개인적인 얘기 안 하게 돼, 안 하기로 했는데 조금 하게 되는 문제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뭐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은 우리가 리부트의 생성 제한을 풀지 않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어? 기술적인 문제라고 그랬잖아. 근데 리부트 매획 다섯 배 없애면서 리부트 생성 제한 푸는 게 그냥 좀 꼴받긴 하다. 이게 그러니까 리부트의 너프와는 별개로 그냥 굉장히 꼴받는다. 운영진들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은 당연히 사람들이 좀 똑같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꼴받는다 그냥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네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있을 수 있어요. 방금 채팅창을 보는 거를 내가 이제 말을 해보는 건데, 자 메이플 스토리가 이번에 큐브를 포기했죠. 왜냐? 변동 확률을 통해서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있었는데 그걸 이제 공정위의 과징금을 맞았기 때문에, 그래서 유저들의 민심을 찾기 위해서는 결국 과징금을 맞았던 큐브라는 시스템을 없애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야지 어느 정도 유저들의 민심이 돌아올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되면 이제 매출이 떨어진다는 거지, 그지? 왜냐하면 큐브가 상당수의 매출을 차지하는 부분이었으니까요. 근데 그 매출이 떨어지게 되면은 다른 부분에서 어떻게든 이제 매출을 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기업 입장에서는. 그러면 아니면은 그에 대한 대가로 리부트 서버를 너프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제 여기에서 얘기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냐면은 리부트 서버가 상대적으로 일반 서버에 비해서 현질을 적게 한다는 거죠. 상대적으로 일반 서버보다 리부트 서버가 현질을 적게 하니까 리부트 서버의 메리트를 없애서 유저 수를 본 서버로 끌어올려고 하는 게 아닌가. 뭐 하여튼 뭐 그런 얘기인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뭐 다시 다음 거 얘기를 또 해보도록 하죠. 사냥 메소를 제한함으로써 매크로를 잡는 이득을 취하고 이로써 생길 비난을 이득도 안 되는 리부트를 너프시킴으로써 본섭과 리부트 간에 서로 싸우게 만들어서 주의를 돌리고 있다. 이 패치가 그대로 되면은 넥슨은 큐브 사기친 것도 무마하고 매크로도 잡고 돈 안 되는 리부트도 다 잡는 일석삼조의 패치를 보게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본섭과 리부트의 갈등의 중점은 개인적으로 노력에 대한 결과 차이라고 생각한다. 본섭 노력 오 플러스 현질 오로 결과 십, 리부트 노력 오로 결과 십. 이 부분에서 본섭 유저들은 많은 박탈감을 느꼈다. 큐브 사기당한 거 보상 여러가지 비엠에 대한 개선을 받아야겠지만 리부트에 대한 박탈감 문제도 심했다. 둘 다 문제인데 어느 것이 더 문제다 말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함. 아, 읽으면 읽을수록 느끼는 건데요. 못하겠는데 나는 이게 이거 좀 괜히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똑같은 얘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 일단은 좀 몇 가지 정리를 하자면은 지금 이렇게 의미 없이 리부트 너프를 해서 리퐁대전을 열어서 상황을 무마시키려 하는 것 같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당연한 수순이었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 두 가지 의견이 있는 것 같은데 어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크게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에디 작 상향으로 저점과 고점을 올리고 본섭만 깰 수 있는 컨텐츠나 보스를 추가하는 방법이 가장 이상적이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리부트를 죽이는 쪽으로 갔네요. 알피지 특성상 새로운 컨텐츠와 장비를 추가하고 오래된 아이템의 템값이 우하향하는 구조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일단은 본섭의 에디랑 작 상향이 한번 됐죠? 한번 됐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더 올려서 이 additional과 작의 차이만으로 리부트에서 깰 수 없는 컨텐츠를 추가를 한다. 그러니까 질적인 차이를 주자 이거죠. 그게 이상적이라고 생각했다. 근데 만약에 생각해봐. 본섭에서 작이랑 additional을 대폭 상향해가지고 리부트에서는 시스템적으로 절대 깰 수 없는 것을 본섭에만 추가했다고 봅시다. 그러면은 리퐁대전이 안 일어날 것 같습니까? 그래도 똑같지 않나 어차피? 어... 어떤 걸 읽어봐야 되느냐, 계속 똑같은 얘기가 있어가지고 좀 다른 얘기 없나? 일반 서버에 이백팔십오 레벨, 환산 칠 점 육, 유니온 구천, 리부트 이백팔십, 유니온 팔천육백 병행하다가 어, 일반 서버 정리하고 리부트로 넘어왔다. 리퐁대전이 생기는 이유는 대부분의 유저들이 분포한 스펙 구간, 그러니까는 검마 파티격 정도, 해방까지의 육성 난이도가 압도적으로 리부트가 쉽기 때문이다. 이 부분을 부정할 수 있는 분은 딱히 없을 거예요. 해방까지의 과정도 물론이고 해방 직후만 봐도 본서버 유저들은 해방 무기의 additional이 얼마나 까일지 생각하기 힘들지만 리부트는 윗잡만 돌리면 끝나니까 말이죠. 리부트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운이 없으면 엔드 스펙까지 도달하기 힘들거니와 엔드 스펙 또한 본서버의 엔드 스펙은 한참 못 미친다. 물론 맞는 말이지만 대부분의 유저들의 공감을 얻긴 힘들 겁니다. 여태까지 메이플의 수많은 선발대 컨텐츠들이 업데이트 될 때 유저들의 반응은 어땠냐? 영 점 몇 퍼만이 즐길 수 있는 컨텐츠 우리들은 모른다. 그러니까 한계치도 중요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직접 많은 유저들이 겪고 있는 현실이 중요하지 않은가. 일반 서버에서 이렇게 본캐 이후에 부캐로 해방 스펙 캐릭터들을 만들려면은 해방 스펙까지의 투자, 해방하고도 해방 무기의 잠재 투자 등 메이플의 많은 컨텐츠들을 충분히 즐기기에도 난이도 격차가 확실히 느껴진다. 그래서 노력의 가치에 따른 재화의 수급과 강화의 난이도를 고려하여 올바른 재설정을 하는 것은 납득할 수 있지만 리부트 서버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은 폭발적인 패치 내용은 받아들이기는 뭐 좀 힘들 수도 있다. 뭐 다섯 배 배율이 한 배가 되는 것도 아쉽긴 하지만 그것보다 리부트 서버가 모든 것을 유저가 자급자족해야 하는데 아무리 하루에 열심히 플레이를 하더라도 재화를 얻을 수 있는 한계가 있다는 건 어불성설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은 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채팅으로 그럼 얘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부트 서버도 메소 배율 한 배로 만들면서 리부트에서도 메소 획득 제한을 넣는다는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한 배로 바꾸는 거는 그대로 가고 리부트에서의 메소 수급량 제한은 푼다면 어떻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리부트에서 획득 제한이 의미가 없다는 부분은 인정합니다. 저도 그거는 객관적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운영진들이 직접 말했기 때문에. 왜 메소를 제한하는가? 매크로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리부트에서 매크로 돌리는 사람이 있나? 아, 리부트에서도 매크로가 계속 돌아갑니까? 조각 때문이라고. 근데 돈 벌려고 하는 거면 그냥 본서버에서 매크로 돌리는 게 더 많이 버는 거 아니야? 왜 리부트에서는 왜 돌리는 거지? 그냥 순진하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그 이유를? 아, 그러니까는 그냥 spec up 편하게 하고 싶어서 매크로를 돌리는 거다. 걸리면 영정인데? 아, 영정이 아니지. 이번에 매크로 걸리면 일 년 정지 아닙니까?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슉슉. 일단은 요분 얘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현재 불큐 가격 개당 이천이백 원, 결정석 가격 너프 등 메소 인플레 잡겠다고 메소 얻을 수 있는 양은 줄였음. 캐릭터당 하루 획득 가능한 메소에 제한을 걸었음. 자연스럽게 메소 구하기가 더욱 어려워짐. 육천만 원에 천팔백육십 원. 현재 기준이고 현재 메소는 풀려있는 양이 많기 때문에 가능하다. 앞으로는 메소가 점점 줄어들 거니까는 가격은 더 올라갈 것. 오히려 큐브를 평소에 메소로 사던 가격보다 더 비싸게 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농후한 상태가 됐습니다. 이게 진짜 대쌀먹이 시대가 열린 거라고 봐야 합니다. 그러니까는 애초에 공정위와 대통령까지 나와서 달려드니까 아예 말 못 나오게 변경했을 뿐 리부트는 그냥 희생양일 뿐이다. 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그렇죠. 대쌀먹이 시대가 아닐까.
어, 일단은 뭐 정리를 좀 하자면은요. 보자. 정리를 하자면 어떤 부분이 있느냐. 일 번, 이건 운영진의 갈라치기다. 그 다음에 이 번, 리부트 너프는 부당하다. 어, 그 다음에 삼 번, 어, 리부트 너프는 당연한 거다. 그 다음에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한 얘기와 이것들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시고, 어, 이번 영상에서는 싸워도 되니까 욕하면은 자동으로 차단되는 건 알아두세요. 알겠죠? 내가 차단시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유튜브에서 자동으로 검열하는 거라서. 자, 어쨌든 간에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오늘 여기까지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